이하 사업장을 위한 7가지 노른자 노동법 마지막 시간 사업장 지원 제도랑 이제 Q&A 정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두루누리 사회보험료 지원이라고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죠? 근로자 수가 10인 미만이어야 되고 이제 근로자 월평균 보수금액이 215만 원인가 제가 그렇게 알고 있는데 잠깐만요. 예, 여기 2019년 자료라 2021년 그 자료로는 215만 원이죠. 215만 원. 월평균 보수금액이 215만 원 미만일 경우에 그 직원과 사업주에게 고용보험 및 국민연금을 최대 90%까지 지원해주는 제도죠. 예, 그래서 이게 이제 금액이 많이 변경이 됐죠. 그 다음에는 일자리 함께하기 지원, 노동시간 단축, 그리고 이제 52시간으로 단축을 했죠. 그리고 신중년 적합직무 고용장려금. 옛날에는 이게 우리 고령자 이랬는데 이제 신중년이라고 하네요. 그죠? 만 50세 이상 구직자를 신중년 <laughs> 발음이 안 돼요. 접합 직무에 채용하는 우선 지원 대상 기업 및 중견기업, 신중년이 이제 노동시장에 재진입하는 데에 적합한 직무. 그래서 50세 이상 실업자를 신규 고용해서 3개월간 고용 유지하고 이렇게 했을 때 하는 신중년 적합 직무 고용 장려금이 있네요. 그 다음에 고용촉진 지원금이라고 장애인이나 여성가장 등 취업, 취약계층 등을 고용하는 모든 사업주에게 취업성공 패키지 등 요걸 이용을 하게 되면 6개월간 그 고용을 유지하게 되면은 이제 돈을 신규 고용한 근로자 수당 30에서 60만 원씩 준다. 이런 내용이었죠. 자, 이제 고용노동 Q&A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근로계약서 작성시키는 근로자의 수와 관계없이 모든 사업장은 반드시 근로개시 전에 작성을 해야 된다. 안 그러면은 이제 서류 다 갖고 오고 나서 작성할 거야 그러다가 이분 이틀 만에 퇴사해서 피본 경우 있다고 그랬죠. 자, 사업장 내부 수리로 임시 휴업 시 무급 처리 가능한지. 이거는 이제 4인 이하와 5인 이하가 다른데 4인 이하는 휴업수당 지급 의무가 없어서 무급 처리가 가능한데 5인 이상 같은 경우에는 사업주의 귀책 사유로 인한 휴업 시 평균 임금의 70%를 줘야 된다고 합니다. 자, 여름 휴가 때만 지급하는 하계 휴가비의 최저임금 산입 여부. 여름 휴가에 맞춰서 지급한 휴가비는 매월 1회 이상 정기적으로 지급한 임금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최저임금이 산입되지 않죠, 여러분.
매월 되거나 아니면 정기적으로 되거나, 그러니까 매월 매월 되는 거는 최저임금에 바로 산입이 되고, 매월 매월이 아니라 이제 뭐 두 달에 한 번, 세 달에 한 번씩 되는 거는 그건 이제 월로 나눠서 이렇게 하시잖아요. 자, 실제 근로 여부와 상관없이 지급되는 고정 연장 수당의 최저임금 산입 여부. 연장 요 부분이 사실은 저도 이게 굉장히 맨날 헷갈렸던 문제이긴 해요. 그 연장 수당인데 고정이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 법 제6조 제4항 제1호 및 법 시행규칙 제2조 제1항 제1호는 연장 근로수당을 소정근로 외의 대가로서 최저임금 미산입 임금으로 규정하고 있대요. 그래서 여러분 아시지만 야간가산수당 있잖아요. 우리 그 감시적 단속적 근로자들 야간가산수당, 이것도 최저임금을 산입 안 하죠. 그죠? 고정 연장수당은 소정 근로시간을 초과한 근로에 대한 대가이므로 실제 연장 근로를 했는지 여부와 관계없이 지급된다 하더라도 최저임금에 산입되지 않는다고 하네요. 저도 이게 항상 이게 사실은 헷갈렸던 문제였어요. 근데 가산수당은 안 되니까 고정적이라고 해도 가산수당은 최저임금에 포함되지 않는다. 자, 일용직 아르바이트생 주휴수당 지급 여부. 주 소정근로 15시간 미만인 경우에는 안 주잖아요. 어쨌든 이상인 경우에 일주일에 1회 이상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주휴수당 미지급 시 처벌을 받나요? 주휴수당을 지급하지 않는 사용자는 근로기준법 제109조에 따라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을 수 있어요. 주휴수당은 4인 이하라도 주셔야 되겠죠. 해고예고 적용제외 사유. 해고예고는 사실은 4인 이하라도 모두 다 해야 되는데 해고예고를 안 해도 되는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 근로자가 고의로 사업에 막대한 지장을 초래하거나 천재사변, 뭐 지진 났다거나 불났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사건, 그 다음에 홍수 뭐 이런 거 있죠. 그 밖에 부득이한 사유로 사업 운영이 불가피한 경우, 근로자가 계속 근로한 기간이 3개월 미만인 경우, 이때는 해고 예고 돈 안 줘도 된다 얘기죠. 사업자 등록 신규 발급 시 고용보험 가입 방법, 성립신고 제출 시 모든 사업장은 의무 가입해야 되고요. 그 고용보험은 65세 이후에 고용된 그 근로자는 나 1개월간 소정 근로시간 60시간 미만인 근로자는 가입 안 하죠. 근데 요즘은 실업급여 외에는, 실업급여 요거 외에는 요 이전에 만약 했으면 가입하죠.
이거는 실질적으로는 65세 이후에 고용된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그 고용보험 가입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이제 어떤 경우에는 가능하냐면 이분이 65세 이후에 가입한 게 아니라 65세 이전에 취업을 했던 거죠. 그리고 65세 이후에 비자발적으로 퇴직하는 경우, 그러니까 이전에 취직한 거에 대해서는 가능하다. 그리고 65세 이전에 취업을 해서 근무하던 중에 이 회사가 사업주가 변경이 됐다. 이런 경우는 이제 가능하다. 이야기죠. 그리고 가입제외에서 65세 이후에 고용된 근로자나 1개월 소정근로 60시간 미만인 근로자, 그리고 외국인 근로자. 19년 7월 16일부터 일부 적용이 됐다고 합니다. 근로자 입퇴사 시 고용보험 처리, 다음 달 15일까지 피보험 자격 취득신고서 제출하고요. 퇴사할 때는 다음 달 15일까지 피보험자 상실신고서 및 이재확인서 제출합니다. 그러나 제가 이거 다른 데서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어차피 4대 보험은 모두 보통 같이 하잖아요. 근데 건강보험료가 14일 이전에 입사 시 14일, 퇴사 시 14일 이전에 해야 되기 때문에 이때 같이 하시면 좋겠다. 저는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죠. 네. 이렇게 여러분들 제가 그 얘기를 좀 드렸고요. 어쨌든 이 고용, 저는 정치는 잘 모르거든요. 근데 요번에 대통령이 하면서 그래도 어쨌든 굉장히 그 근로자들한테는 유리한 점이 사실 많이 생겼거든요. 근데 물론 그것 때문에 모든 거는 음양이 있다고 그러나 이제 그림자가 있으면 밝은 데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좋은 점도 있고 안 좋은 점도 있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그래도 어쨌든 이제 최저임금도 조금 많이 인상이 된 편이고, 코로나에 비해서는. 그리고 이제 그 공무원의 휴일이 이제 우리의 휴일이 됐고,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대체 공휴일이라던가 그렇게 여러 가지 그래도 우리 노동자한테 유리한 일이 좀 있었다라는 생각을 저는 했습니다. 예. 4인 이하 사업장을 위한 노른자 노동법 7가지를요. 제가 좀 긴 시간에 거쳐서 했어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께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요. 늘 행복하시고요. 제가 늘 이야기 드리는 것처럼 내일은 더 행복하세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